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27절에서 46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27절에서 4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아멘. 강도까지 욕하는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외쳤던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아 죽은 자라는 사실을 증명해내기 위해서 그래요. 신명기에 나무에 달려 죽은 자는 저주를 받은 자다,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하나님과 예수님을 분리시켜야 했어요. 그래야 자신들이 하나님의 편인 것이 증명이 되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나름 연구를 많이 했을 거예요. 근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로부터 완전히 떼어낼 수 있는 방법, 그것이 바로 십자가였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예수님은 그렇게 죽일 수 있는 권한들이 자신들에게 없으니까 빌라도에게 그렇게 졸랐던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딱 달리는 순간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목적은 이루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 십자가에 달려있는 예수님을 보면서 조롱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너무 명백하거든요. 저주받아 죽은 자구나. 뭐 하나님의 아들이라더니, 뭐 유대인의 왕이라더니, 저게 뭐야, 저주받아 죽고 있구만. 이런 마음들이 다 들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희롱하고 조롱하였던 것이죠. 머리를 흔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캐나다에서도 저도 운전하면서 가끔 이렇게 실수하거나 그럴 때 캐나디안들이 머리를 흔들면 되게 기분 나빠요. 정말 운전에 대해서는 제가 참 할 말이 많은 사람인데, 군대도 운전병 출신인데 참 제 앞에서 운전 자랑하나 싶을 만큼 저는 운전에 자신 있는 사람인데 자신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거든요. 운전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니까. 그런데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흔드는 사람 보면 참 마음이 상해요. 기분이 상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머리를 흔든다는 건 그 존재를 비하시킨다는 뜻이거든요. 그 존재를 무시한다는 뜻이거든요. 참 그런 표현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 땅에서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이렇게 죽으시는데 사람들이 머리를 흔듭니다. 그리고 희롱합니다. 그 전에 십자가 지기 전에는 군인들이 예수님께 홍포를 입힙니다. 홍포는 원래 왕들이 입는 옷이거든요. 근데 가짜로 입히는 것이죠. 조롱하려고. 왕의 머리에 왕관이 씌워져야 되는데 왕관 대신에 가시관을 씌웁니다.
가시관을 씌우고 가짜 홍포를 입히고 왕이 잡는 홀, 이렇게 지시할 때 내리는 홀 대신에 갈대를 손에다가 쥐어주고, 여러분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정말 정말 무참한 상황입니까? 예수님이 홍포를 입고 가시관을 쓰고 갈대를 들고 있어요. 로마 병정들이 얘기해요. 그 앞에 무릎을 꿇으면서 너스레를 떨어요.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예수님이 그 모욕을 지금 다 당하고 계신 겁니다. 또 그러고 나서 침을 뱉고 조롱을 하고 옷을 벗겨서 채찍질을 내리고, 예수님이 이미 이때 다 지쳐버리셨어요. 채찍질에 대한 이 마태복음의 증거는 없지만 누가복음이나 요한복음에 보면 충분히 기록되어 있죠. 이미 그 채찍으로 살이 다 뜯겨 나가고 피가 낭자한 예수님이 되셔서 십자가를 메고, 십자가라고 하는 게 골고다 언덕에는 이미 이렇게 세워진 나무가 있었고, 이 십자가를 갖다 붙이는 이것은 이제 예수님이 지고 가시는 거거든요. 그 예수님이 지고 가야 할 그 나머지 십자가의 분량을 예수님이 지고 갈 수 없을 정도로 예수님 지쳐버리셨어요. 이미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면서 힘에 부치셨을 때 또 시몬이라는 사람을 억지로 끌어다가 그 십자가를 지게 하지요. 예수님이 골고다 그렇게 해서 오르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렇게 달려 죽으실 때에 밑에서는 로마 병정들이 그 예수님의 옷을 서로 나눠서 가지고, 왜냐하면 사형수들의 옷은 소위 재수가 있다, 복이 굴러온다, 이런 속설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이 죽어가는데 그 밑에서 옷을 찢으면서 희희낙낙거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런저런 모습들, 예수님이 이런 모욕과 조롱을 왜 당하셨을까? 사람들은 왜 이토록 예수님을 조롱했던 것일까? 여러분, 사람이 그렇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상대방에서 얻지 못하면 그 상대방을 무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본성이 그래요. 이게 죄성이죠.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다고 생각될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유대인의 왕이라면서, 심지어는요, 이런 식의 태도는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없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 능력 많으시다면서, 하나님 전지전능하시다면서 왜 이 문제 하나 해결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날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능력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께 따져 묻기를 좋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얼마나 모욕을 당하시냐면 장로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도 이렇게 희롱을 하고요. 또 군인들도 그렇게 희롱을 하고요. 유대 백성들도 그 앞을 지나가면서 또 그렇게 희롱을 하고요. 심지어는 강도들도, 오른쪽 왼쪽에 달려있는 강도들도, 요한복음에는 오른쪽 강도를 좀 다르게 표현했지만 마태복음은 구분을 안 합니다. 처음에는 둘 다 조롱했을 것 같아요. 심지어는 강도들도. 여러분, 강도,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는요, 정말 최악의 인간이에요. 오죽했으면 십자가에 달렸겠어요? 정말로 못된 인간들이에요. 그들이 어떤 죄를 졌는지 성경은 기록되지 않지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정도로 악한 자들이에요. 살인죄를 저질렀다거나 도저히 용서할 수 없을 때 십자가에 못 박거든요. 근데 그렇게 못된 강도들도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서 조롱을 하는 거예요. 왜 조롱을 했을까요? 이 예수로부터 얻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될 때, 만약에 예수님으로부터 조금이라도 뭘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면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 너무 십자가에 달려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 이 인간이 도대체 나한테 뭘 해주겠는가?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초라하게 죽어가는 이 사람이 도대체 나에게 무슨 도움이 되겠는가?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화풀이 해버린 거예요. 화풀이를 합니다. 조롱을 합니다. 희롱을 합니다. 강도들까지 희롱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십자가의 실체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인됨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 조롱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십니까? 예수님이 능력이 없으십니까? 아닙니다. 그건 이미 사복음서에서 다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러나 그 능력 이전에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할 것을 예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우리가 교회를 다녀도요, 교회를 안 다니는 분들은 아예 말할 것도 없고요. 교회를 안 다니는 분들은 아예 본인이 죄인이라는 생각 자체가 없어요. 왜 죄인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자존심 상하고 세상 살기도 힘든데 거기다가 죄인이라는 짐까지 왜 얹겠습니까? 죄가 있어도 없다고 우기는 것이 맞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삽니다. 말할 것도 없습니다. 심지어는 교회를 다니는 우리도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분이라는 깨달음이 없다면, 그래서 그분이 나의 왕이라는 깨달음이 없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능력만 구하는 거예요. 내게 능력을 베풀어 주세요.
이 예수님과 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모습과 삼손이 두 눈이 뽑혀가지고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가서 이 맷돌을 돌리면서 그 고난당한 것과 좀 비교가 돼요, 신학적으로. 물론 삼손은 자기 실수로 그렇게 한 거죠. 위대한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지만 그거를 주색에 이렇게 눈이 멀어서 그렇게 됐죠. 예수님은 스스로 그런 권위를 내려놓으신 거고요. 그런 차이점은 분명히 있고요. 근데 아무튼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 그렇게 두 눈이 뽑혀서 또는 십자가에 달려서 그런 모습을 당하는 것은 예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삼손이 그렇게 어려움을 당할 때 유대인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유대인들이 삼손을 위해 슬퍼했나요? 안 그래요. 사사기에 보면 유대인들이 어떤 때는 삼손을 잡아다가 블레셋 사람들한테 바칩니다. 왜요? 우리한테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돼요. 이거 사사라고 하는데 도움이 안 돼. 이 인간이 도움이 안 돼. 그래서 그냥 유대인들이 묶어서 블레셋에 줘버려요. 실제로 삼손은 주색으로 이렇게 주색 잡기로 참 이렇게 방탕한 사람이지만 사사기 중간중간 삼손의 이야기를 보면 이스라엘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하거든요. 블레셋을 무너뜨리거든요. 근데 그게 안 보여요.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되니까 삼손을 자꾸 묶어서 줘버리고 죽어가는 걸 그냥 내버려 둬버려요. 도움이 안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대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셔야 하고 나의 능력이 되셔야 하고 그래야지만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윽박지르는 거예요. 이렇게 윽박지르는 거예요. 이런 고난주간을 보내면서도 우리는 그 밑에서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깨달음보다는 이렇게까지 날 사랑하셨으니까, 사랑한다고 하니까 요것 좀 들어주세요. 자꾸 이렇게 가게 되어 있어요. 성도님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요지가 소원을 아뢰지 말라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정말 수십 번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자녀가 부모에게 아빠 나 아파요. 아빠 나 이거 필요해요. 나 용돈 좀 주세요. 왜 말 못합니까? 근데 문제는 자녀가 아빠한테 우리 아빠는 돈 주는 사람이야. 우리 아빠는 내 문제 해결해 주는 사람이야. 이렇게 인식하면 안 되잖아요. 아빠는 아빠여야 하잖아요. 인생의 권위자여야 하잖아요. 아빠, 엄마 다. 우리 부모님들은 내 인생의 권위자야. 나를 존재케 하신 분이야. 이것이 성립될 때 이 부자 관계나 모자 관계나 부녀 관계나 모녀 관계가 바르게 성립이 되는 거잖아요. 타락한 자녀들은 부모를 금고로 알아요? 타락한 자녀들은 부모를 아쉬울 때만 찾아요? 부모의 사랑을 이용합니다.
못된 자녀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십자가 강도들까지도 욕한 십자가입니다. 여러분은 그 십자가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이 고난주간 동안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죄를 위하여 그렇게 우리를 위하여 달려 죽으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여러분은 그 십자가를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여전히 그 십자가를 내 인생에 복을 주시고 내 인생에 힘을 실어주는 십자가로만 바라보십니까? 아니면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정말 내 죄를, 나도 몰랐던 내 죄를 이렇게 지시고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지신 전능자의 죽음으로 바라보고 계십니까? 그래서 신앙에서 정말 죄를 깨닫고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만큼 복된 것은 없는 것 같아요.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면 예수님이 왜 이렇게 고난을 받으셨는가, 거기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예수님 그 모욕 다 참으셨습니다. 그 조롱 다 참으셨습니다. 왜일까요? 부활의 영광을 기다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셔야 우리가 구원받으니까요. 그래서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너희가 믿음 생활하다가 지치느냐? 하나님의 도움이 없다고 생각되면서 절망하느냐? 그때 예수를 바라봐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모진 고통까지 다 참아내신 그 주님을 너희가 바라봐라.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자신을 거역하고 거스리는 죄인들을 끝까지 십자가에서 참아내시고 십자가를 완성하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라. 히브리서 저자는 그렇게 믿음의 후배되는 우리들에게 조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 분명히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저도 진심으로 또 제 인생에도 우리 성도님들 인생에도 하나님이 능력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한 것은 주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죄인입니다, 이 말을 그렇게 듣기 싫거든요, 우리가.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그 십자가 앞에서 감격하고 감사하고, 그래서 그분 주님은 나의 왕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자, 그가 바로 성도이고요. 바로 그런 성도님들로 부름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 킹스턴 한인교회 우리 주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이 다 그런 자리로 부름받은 분들입니다. 오늘 또 그 은혜 안에서 주님 십자가 사랑 묵상하면서 하루 보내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강도까지 욕할 수밖에 없는 십자가, 왜 그러셨을까? 세상은 죽었다 깨어나도 이해하지 못할 십자가. 그러니까 주님이 그 십자가 그렇게 지지 않으셨다라면 내 죄는 절대로 해결되지 않았을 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무지한 제 영혼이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내가 죄인이었고 이런 죄인을 위해 주님이 이렇게 죽으신 사실이 복음이고 기쁜 소식이고 생명이고 내가 사모할 소식으로 들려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사랑하는 자, 십자가 붙드는 자, 끝까지 면류관 받을 때까지 험한 십자가를 붙들고 주님 따라가는 자로 저희들 사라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킹스턴 한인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성령으로 조명해 주셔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신 주님, 나의 구주로 붙들고 나의 왕으로 믿고 오늘 하루도 주님만 바라보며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자들로 사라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